가수 악동 뮤지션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순수하다, 창의적이다, 밝고 긍정적이다라는 이미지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이런 창의적인 인재가 홈스쿨링으로 양육됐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악동 뮤지션의 성공 뒤엔 자녀들을 성경적 가치관에 따라 양육했던 악동 뮤지션의 부모 이성근 주세희 선교사 부부가 있었습니다. 김수현 기자입니다.
마리북스에서 저희 책도 얼마 전에 나오게 됐습니다.
국내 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요계의 혜성같이 등장한 악동 뮤지션.
아, 투 결승전에서 박진영 씨가 이런 말을 해서 아이들이 사실 그 티비에 나와서 토크라고 뭐 집을 세우는 동안에 인생을 살다가 집을 세우는 동안에 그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어른이 되어서도
독특한 가사와 긍정적인 메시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들 남매가 소위 천재 뮤지션으로 일컬음받기까지의 교육법에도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최근 발간된 오늘 행복해야 내일 더 행복한 아이가 된다에는 이성근 주세희 부부의 자녀교육에 대한 가치관과 방법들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부부가 책을 출간하기로 결심한 것은 자신들의 이야기가 무조건 미화되는 것이 걱정스러웠다며 자신들만의 솔직한 이야기를 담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
인생을 살고 그 시간 동안 이 가치는 지켜져야 되고 아이들 기억을 해준 거예요. 근데 그 행복이라고 하는 그 기준이 뭐냐 하면은
이천팔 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몽골로 떠난 이성근 선교사 가족은 학비의 부담과 아이들의 영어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위해
집에서 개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몽골에서 전통 가옥인데
이야기한 것으로 방송에 나왔습니다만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홈스쿨링을 시작했습니다. 일 년 반 동안 수없는 시행착오 끝에 부부가 깨달은 것은 공부가 아닌 아이들이 진짜 원하는 것을 하게 하는 자유를 줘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태극기는 이렇게 생긴 거야, 저렇게 생긴 거야 하면서 오늘 삼일절은 그래도 이제 엄마다 보니까 이제 머릿속으로
본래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은 모든 사람들을 가운데 주셨던 본래의 고유한 그런 자질들과 은사들, 달란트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 아이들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나 그 은사들을 발견하고 개발하도록 돕는 것이 교육이다.
자주 얘기했던 것은 너에게 어울리는 것이 뭘까라고 하는 거예요.
한편 부부가 자녀 교육에 있어 가장 중점을 둔 것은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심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가정예배를 통해 사랑해, 너희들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라는 말들로 자녀들이 건강한 자존감을 갖도록 했습니다.
사춘기를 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음악 뭔가 아이들 앞에 좋은 관계
찾아보면 좌절되죠, 항상.
또 아이들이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시도할 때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지금
부부는
한국말
당장은 우리에게 꼭 필요하지 않으니까
아낌없는 격려와 칭찬으로 아이들을 응원했습니다.
기독교 이제 가정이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에게 말하는 말마다 모든 것들을 이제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적용하고 하나님을 적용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정말 신앙 안에서 잘 키워야 된다. 신앙 안에서 어, 어긋나지 않게.
아, 지금까지 해왔던 시기했던 홍보를 중단하고 아이들 노래도 붙여보고 붙어, 어, 노래도 해보고 화음도 만들어서
그렇다면 자녀와의 관계에서 갈등은 없었을까? 이성근 선교사는 본인의 어린 시절 상처로 인해 아들 찬혁이와의 소통이 어려웠음을 고백했습니다. 이에 부모 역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자녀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제 큰아이처럼 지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그것이 결국은 누구나 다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 자녀들에게 행복한 어린 시절을 선물해 정서적인 안정감을 심어주는 것은 부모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 연약해요. 근데 그 약점은
내가 충분하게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아이들이 경험하고 확신하게 될 때 어, 비로소 이 세상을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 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물론 그 부모의 사랑을 통해서 궁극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공부 잘하는 아이, 영특한 아이가 아닌 하나님 안에서 누구보다도 행복한 아이로 키우는 것이 목표라는 이성근 주세희 선교사 부부. 이들 부부의 자녀교육법을 담은 강연회는 오는 이십이일과 이십육일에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CGN투데이 김수연입니다.